우와, 여기 엄청 마음에 들어. 내가 먼저 음식을 열어볼게. 우와, 킨더 초콜릿이야. 너는? 나도 같은 거야. 너무 이상해. 맞아, 뭔가 의심스러워. 그래도 한 가지 좋은 것은 내가 달걀 모양 초콜릿을 좋아한다는 것이지. 분명 최고의 간식일 거야. 쓰레기를 어디 던지는 거니, 슈지? 포장지가 다 나에게 날아오잖아. 너무 음식에 몰두해버려서 그만. 미안해. 우와, 안에 사탕이 있어. 가능한 한 빨리 입에 넣어야겠어. 맙소사, 너무 맛있잖아. 초코와 초코의 완벽한 조합이야. 우와, 계란 안에 젤리가 들어있네. 매번 새로운 즐거움이 있어서 너무 멋진 것 같아. 내 말을 이해 못하는 너가 너무 불쌍해. 나에게도 이런 선물이 기다리고 있었으면 좋겠어. 기다려보자. 하지만 지금은 그냥 즐겨. 우와, 초콜릿 과자야. 매번 즐거움이 배가 되고 있어. 넌 뭘 보고만 있니? 어서 너의 것도 한번 봐봐. 맞아, 나도 어서 살펴봐야겠어. 휴, 이게 뭐람? 진짜 날달걀이잖아. 기대한 것과는 너무 달라. 이게 다가 아닐 거야. 끝까지 살펴보자. 오, 또야. 이렇게 끔찍한 일이. 계란 싫단 말이야. 누가 운이 나쁜지 이제 잘 알겠어. 여기 내가 새로운 과자를 가지고 왔는데 최고지? 그나저나 그걸 던져서 입으로 받아 먹어볼 거야. 나에게도 줘. 아야, 싫다고 했으면 됐잖아. 장난 그만해. 재미없어. 슈지에게 진짜 달걀을 주는 복수를 해야겠어. 너 눈에 질투심이 가득하구나. 그래도 진정해. 어, 이게 뭐지? 전혀 초코 같지가 않잖아. 휴, 끔찍해. 너가 그랬구나. 어째서 나한테 침을 뱉는 거야, 슈지. 아직 다가 아니야. 나도 나눠줘. 알았어, 찬성이야. 나에게 아마 좋은 계획이 있는데 이 옷이 나에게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 맛있는 스크램블 에그를 만들어 볼게. 너 또 나를 부러워하는구나. 힘내, 슈지. 왜냐면 너에게 주지 않을 거거든. 너가 이렇게 요리를 잘하는 줄 몰랐어. 하지만 너가 요리를 맛보지 못할까봐 걱정돼. 방해하지 않을게. 뭐 하는 거야, 슈지? 어, 안 돼. 계란이 얼굴에 떨어졌어.
다음은 새로운 배치야. 누가 시작하는지 알아볼까? 분명 내가 될 거야. 우와, 콜라 한 병이잖아. 너 운이 좋구나, 아주. 나에게 뭐가 있는지 봐봐. 나도 코카콜라야. 너무 멋져. 어, 이상해. 열 수가 없잖아. 이로 열어볼까? 어, 초콜릿이야. 난 운이 너무 좋은가 봐. 너무 멋져. 나도 초콜릿병을 받을 수 있을까? 안 돼. 이건 일반 콜라잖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덜 맛있는 건 아니니까. 내 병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비어있는 거야? 이럴 수가. 만세! 초콜릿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이게 바로 내가 꿈꾸던 놀라운 맛이야. 멈출 수가 없네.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기만 해. 거울을 봤어야 해, 슈지. 세수해야겠어. 아하, 아직 초콜릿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난 다 먹을 거야. 뭐라고? 예쁘지 않아. 아이 참. 중요한 건 맛있다는 거야. 난 코를 만질 수도 없고 이게 낫겠다. 대단해, 슈지. 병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초콜릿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정말 맛있잖아. 끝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한 조각이라도 남겨줘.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벌써 침이 고였다고. 뭐라고? 나눠달라고 하지 마. 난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하지만 우린 친구잖아. 그래도 콜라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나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될 건 없지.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봐. 어디? 이 바보야. 어떻게 그렇게 쉽게 믿니? 넌 참 순진하구나. 불공평해. 그러면 안 돼. 내가 너를 놓아줄 것 같니? 그럴 순 없지. 난 멘토스가 있거든. 난 그게 엄청 편리할 것 같아. 콜라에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알고 있지? 우와, 어떻게 되는지 봐. 난 집중해야 하니까. 됐다, 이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슈지, 무슨 일이야? 콜라가 왜 얼굴에 튀는 거야? 오, 안 돼. 완전 통제 불가능이야. 계속해보자. 그러자. 어머 세상에. 이건 매운 칠리잖아. 기대한 것과 너무 달라. 너부터 시작해. 싫어. 이번에는 속지 않을 거야. 난 안 먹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부터 하자. 알겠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내가 먼저 할게.
이럴 수가. 생각보다 맛이 괜찮은데? 초콜릿이잖아. 정말 다행이야. 끔찍할까봐 걱정했거든. 잠시만. 그렇다는 건 난 진짜 매운 고추일지도 모르겠어. 너에게 못 나눠준 게 아쉽지만 너무 적었어. 이제 마지막 조각만 남았네. 우와, 너무 맛있어. 이제 너의 차례야. 나 너무 무서워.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왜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그저 조금 놀래켜주고 싶었을 뿐이야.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나에게 먹게만 하지 말아줘. 동정심은 유발하지 마. 먹어야지. 어서 시간이 없단 말이야. 맞아. 그걸 끝내는 게 낫지. 행운을 빌어줘. 맵지 않고 좋아했으면 좋겠어. 다 먹었어. 조심해. 내 이마를 때렸잖아. 오, 안 돼. 매운맛이 나고 있어. 누가 성급했던 것 같은데 물을 꺼야겠어. 여기, 이거 더 마셔. 고마워. 그치만 물이 도움이 안 돼. 아니, 핫소스잖아, 이건. 너 또 날 속였구나. 도와줘. 우주로 날아가고 있어. 아하, 예쁘긴 한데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엄청나. 좋은 비행 되렴, 수지. 제발. 나 떨어질 거야. 구해줘. 충돌할지도 몰라. 너 나랑 박아버렸잖아. 미안, 고인아. 엄청난 양의 팝잇이야. 이상하네. 이거 고장난 것 같아. 버튼이 눌리지가 않는걸? 너 뭐하고 있는 거야? 냄새 그만 맡아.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아니야, 내 팝잇은 젤리로 만들어졌어. 엄청 맛있는걸? 우와, 이럴 수가. 이건 행운이야. 여기 얼마 안 남았어. 난 빨리 끝날 것 같아. 뭘 보고 있니? 이제 너야. 내 팝잇도 젤리일지도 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머, 초콜릿이네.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잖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이트 초콜릿 안에 사탕이 박혀있어. 내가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워. 그렇지, 피비. 난 예상대로 나눠주지 않을 거야. 너 얼굴에 페인트로 엉망이야. 생각해봐. 난 빨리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봐봐, 벌써 깨끗해졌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나만 남았네. 이건 굉장한 일이야. 내 팝잇은 젤리일지 초콜릿일지 궁금해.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이건 그냥 팝잇이야. 멋져. 우리 가지고 놀 수 있겠다. 세상에, 너무 재밌다. 이건 나를 방해하지 못해. 우와, 감자칩이야. 이거 완전 놀라운 소식인걸? 근데 왜 각자 한 통씩만 있는 거지? 글쎄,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가 있어, 비비? 아직 잘 모르겠어.
Oh no!
칩이 눈으로 날아갔어. 하나도 재미없어. 이건 빈통인 것 같아. 그래도 최소한 한 입은 먹을 수 있겠다. 그래도 좋아. 그렇담 내 통엔 무엇이 있는지 볼 차례야. 더 많았으면 좋겠어. 한번 볼까? 이럴 수가. 과자도 없고 바닥도 보이지 않아. 데니, 테이블 좀 봐. 어, 여기 있었네? 내가 어떻게 놓칠 수 있겠어? 아마 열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보단 나은 것 같아. 축하해. 뭐 하고 있는 거야? 아마 조미료를 마셨나 봐. 재채기 하고 싶어. 휴, 이거나 이제 새로 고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칩을 모두 날려버렸어. 이건 저주야. 미야, 실수를 반복하지 마. 날 믿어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 이럴 수가. 너 감자칩이 엄청 많아. 끝이 보이지 않잖아. 맞아, 나에게 다 있는 것 같아. 내가 조금 먹어도 반대 안 할 거지? 당연히 반대지. 내 음식에 가까이 오지도 마. 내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다고. 믿을 수 없군. 어떻게 다 먹은 거야? 나도 잘 모르겠어. 오, 그녀가 질식할 것 같아. 미아를 구해야 해. 잠깐만, 급히 도와줄게. 자, 너무 고마워, 데니. 넌 진정한 친구야. 뭐야, 이 콜라는 뭐야? 왜 거품이 모두 튀어나오는 거야? 이런, 콜라가 폭발해버렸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이게 왜 그러지? 키캣이 이렇게나 많다니. 난 열 개 정도 있으니까 많지는 않은 것 같아. 비비에게는 하나만 있어. 실패자야. 그래도 무엇보다 맛있을 거라고 생각해. 조심해. 나한테 포장지를 던지지 마. 와, 두툼한 초콜릿층이야. 대단해. 그리고 난 초콜릿 안에 비스킷을 좋아해. 넌 우리에게 부스러기를 던졌어. 미안, 정말 모르고 한 일이야. 우리는 이 일을 잊지 않겠어. 다른 때는 모르겠고, 미야, 지금 초콜릿으로 바빠. 내 생각에 좋은 의미인 것 같아. 너 포장지를 엄청 영리하게 없앴구나. 멋져. 응, 그것들은 쓸모가 없잖아. 난 초콜릿에만 관심이 있어. 포크와 칼로는 자를 수가 없으니 없이 먹어야겠다. 굉장한 맛이야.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훌륭한 맛인걸? 매너는 어디 갔니, 미야? 넌 너 같지가 않아. 막대 하나가 떨어졌어. 너의 열정을 방해하고 싶지 않으니 얼른 가져가. 넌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데니. 내 음식을 먹으려는 사람은 누구든 벌을 받아야 해. 데니, 정신 차려. 아직 백 개를 더 먹어야 한단 말이야. 맞아, 피비 말이 맞아. 어서 해. 별로인 것 같아. 더 좋은 방법이 필요해.
나는 훌륭한 것을 만들기로 했어. 절대 그런 걸 본 적이 없을 거야. 정말 대단해 보여. 정상에 오르려면 사다리가 필요해. 됐다. 이제 마지막 달콤한 벽돌이야. 내려오라고 하지 마. 여기는 멋지니까. 그래, 너 원하는 대로 해. 이제 우리 손에 달려있으니까. 미안, 데니. 너의 탑은 끝났어. 어, 안 돼. 무슨 짓이야. 난 엄청 노력했단 말이야. 다른 방법이 없었어. 초콜릿을 위해 이렇게 해야만 했어. 맞아, 우린 후회하지 않을 거야. 충분히 가치가 있었으니까. 언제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을 먹겠니? 버려도 돼. 나 다시 왔어. 지루하지 않았길 바래. 머리가 핑 돌았지만 헬멧을 써서 다행이야. 너 엄청 웃기구나. 드디어 내가 가장 큰 양을 얻었어. 초콜릿이 수백 개야. 얼마나 받았어? 데니는 하나밖에 없네. 말도 안 돼. 내 생각은 달라. 이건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 봐. 한 번에 여러 개의 껌이 있어. 미야, 미안해. 널 때릴 줄은 몰랐어. 글쎄, 시작해볼까? 이제 진짜 껌을 먹는지 보여주지. 아마 쓰레기를 사방에 두지 않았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다고 나에게 보복할 필요는 없잖아. 뭐해, 데니? 이상해 보여. 근데 엄청 편해. 몇 초 만에 껌을 모두 입에 넣었다고. 그리고 이제 내가 풍선을 부는 걸 봐. 우와, 너 서커스에서 일해도 되겠다. 만약 칭찬이라면 고마워, 미아. 브라보, 좋았어. 이제 미아의 차례야. 우와, 너 또 포장지를 한 번에 뜯었구나. 멋있어. 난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기만 하면 됐어. 우와, 엄청나. 풍선이 엄청 커. 내 생각에 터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미안하지만 미아, 어쩔 수 없어. 빨리 가려. 무슨 짓을 한 거야, 데니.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마도 껌이 얼굴 전체에 달라붙어서 그런 거야. 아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눈썹이 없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다시 원래대로 붙여야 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상관없어. 너의 잘못이니까. 지금은 괜찮아. 이제 내 턱을 작동할 시간이야. 조심해, 푸비. 넌 테이블을 깰 수도 있었어. 내 힘을 계산하지 못해서 서둘러 버렸네. 너무 미안해. 뭐야, 너는 입이 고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음식이 들어가? 어서 아무것도 아니야. 어렵지 않아.
보비, 너 어디 가는 거야? 널 잡겠어.
Oh no!
데니, 어쩔 수 없어. 풍선이 너무 커서. 하지만 우리는 그녀를 구해야 해. 새총으로 쏘아서 떨어뜨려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실패야. 내가 해볼게. 확실해? 아, 풍선이 터졌어. 효과가 있었지만 떨어지고 있어, 그녀가. 내가 잡으려고 노력해볼게. 넌 또 실패했어. 쿠키를 만들어 봅시다. 파이처럼 쉽게 해보자, 얘들아. 확신할 순 없지만 노력할 거예요.
Hello.
어떻게 다루지? 이 원은 무엇을 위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들아, 반죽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거야. 부드럽게 펴줘야 해. 그런 다음 원을 잘라내고 베이킹 시트에 올려놓은 다음 어, 오븐에 들어가렴 쿠키 반죽들아. 저는 잘 안 돼요. 아, 무언가 떠올랐어요. 쿠키는 둥그니까 귀찮지 않게 반죽해서 바로 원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키틀즈. 이건 직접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잘했단다, 얘야. 내 쿠키는 어떠니? 과장 없이 항상 완벽해. 전 노코멘트 할게요. 여기 제 쿠키가 있는데요. 거의 작품이죠. 제가 얻은 놀라운 진저브레드를 좀 보세요. 그건 그렇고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스키틀즈로 지붕을 장식해볼 거예요. 저희 집은 눈이 뿌려진 것 같네요. 눈을 믿을 수가 없구나. 굉장한 쿠키야. 이런, 살짝 스파크가 튀는 것 같은데요. 어서 쿠키를 꺼내야겠어요. 코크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이미 어쩔 수가 없게 됐네요. 이게 쿠키야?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이건 또 뭐지? 아하, 진저브레드 하우스야. 이렇게 예쁠 수가. 음, 좋아. 내 생각에 이게 최고야. 영광이야. 왜냐하면 난 전문가니까. 이제 버거가 먹고 싶어요.
Okay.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게 뭐지? 다진 고기? 휴, 역겨워. 이 불쾌한 속을 채우는 대신 군침이 도는 초콜릿 페이스트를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대단할 것 같은데요?
좋아. 다른 사람들은 어때요? 향기로운 빵이구나. 하지만 조금 구워야겠어. 빵 껍질이 조금 불그스름해져야 해. 황금빛에 대해 아시나요, 할머니? 감동적이구나. 하지만 버거에서는 고기가 가장 중요하단다. 먹거리를 좀 빌릴게. 고마워. 그리고 커틀렛을 팬에 넣고 조금 기다려야 해. 엄마야, 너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진정하세요, 할머니. 전 할 수 있어요. 방금 마시멜로우를 굽고 버거에 양념을 바르기로 했어요. 이제 젤리를 얹고 위에 빵을 올리고 눌러줘야 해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거긴 어때요? 내가 또 승리하면 이 경쟁은 의미가 있을까? 이 고기를 좀 보세요. 베이컨도 더하고 고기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채소와 치즈를 올려줄 거예요. 한 층은 매우 심심하다는 것에 동의하시죠? 그러니까 많은 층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제일 잘 만들었겠죠? 아니, 난 질 생각이 없어. 조심스럽게 재료를 배치하자. 이제 소스. 후회할 필요는 없지. 정말 귀여운 버거가 완성됐구나. 조금 있으면 황금빵을 얻을 거예요. 이런, 얘들아, 뭔가 이상하구나. 괜찮아요, 할머니. 전 잘 나왔는걸요? 짜잔! 우와, 크기 좀 봐. 삼 단 버거를 가장 먼저 먹어보고 싶어. 음, 엄청 맛있고 굉장해. 이제 너다. 이런, 모두 무너졌네. 뭐 괜찮아. 하나가 더 있으니까. 매우 맛있어 보여. 먹어보자. 응, 젤리? 누텔라도 있어. 완전 멋있어. 하지만 셰프의 버거가 최고인 것 같아. 축하해요. 이럴 수가. 이건 불공평해. 모두 굉장했어요. 이제 너겟은 어떤가요? 그건 쉽지. 할머니 일어나세요. 제니퍼가 너겟을 원하고 있어요. 알겠어. 먼저 후라이팬에 기름을 좀 두르고 할머니, 기름 좀 써도 될까요? 감사해요. 어머나, 왜 안 나오는 거지? 아마 세게 흔들어야 하나 봐. 어서 나오라고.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 중요한 건 맛있기만 하면 돼. 그리고 맛있도록 항상 사랑으로 요리하는 거야. 닭고기는 빵가루가 필요하니까 계란을 치고 닭고기를 담궈서 빵 부스러기를 묻혀야 해. 좋았어. 이제 튀길 수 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구나. 음, 향기로운 냄새. 먹어볼래요, 요리사님? 아직 괜찮아요. 전 제 거 하기도 바쁘답니다. 제 너겟도 멋질 거예요. 금색 부분을 볼래요? 당연히 이것도 작품이에요. 효과가 있어야 할 텐데. 알겠다. 요리하기 싫을 땐 준비된 걸 조리해도 좋아요. 너겟을 치즈에 싸서 치토스 브랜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려면 이 단계를 잘 넘겨야 해요. 손녀야, 조심하렴. 된 것 같아요. 볼까요? 좋아. 이제 너겟에 치토스를 묻히고 팬에 추가해 줄 거예요. 난 이미 놀라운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니퍼에게 주기 싫은 맛이에요. 잊을 뻔했네. 케첩이 빠질 순 없겠지? 맙소사! 완전 멋져 보여. 금색 너겟? 음, 하지만 맛은 가장 평범해. 좋아, 다음을 맛보자. 음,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걸? 하지만 하나가 더 남았어. 우와, 여기 치즈도 있잖아. 확실히 이것이 승자야. 아싸, 이겼어. 봤죠, 봤죠? 이번엔 피자도 만들 수 있나요?
Okay.
문제없지. 아, 피자. 할 수 있지. 토마토 소스가 필요해. 우리는 조각에 조금 떨어뜨리고 숟가락으로 발라야 해. 치즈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음, 방해하고 싶진 않지만.
Oh.
봐, 난 요리사야. 반죽이 날아다녀.
화내지 마렴, 얘야. 세 조각을 가져가. 고마워요, 할머니. 우와, 이거야. 지루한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젤리라고. 한 숟가락을 발라볼게요. 이제 피자에 넣을 스키틀즈가 빠질 순 없죠. 자, 맛있고 다채로운 피자가 준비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전문가의 손길을 볼 수 있어요. 제 피자가 제일 멋있을 거예요. 지루한 흰 반죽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칠을 해볼 거예요. 무엇을 하는지 보자꾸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베이스에 특별한 토마토 소스를 바르면 피자가 최고의 이탈리안 레스토랑만큼 맛있어질 거예요. 치즈도 갈고. 좋았어. 이제 새우를 얹을 거예요. 외롭지 않도록 홍합 친구도 얹어줄게요. 자, 고급 요리가 준비되었어요. 자, 거의 다 되었어요. 우린 잠들 것만 같구나. 이런, 끝이에요.
What?
만세, 드디어 피자가 완성되었어요.
Yummy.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음, 나쁘지 않아. 보자 보자. 재밌어 보이는데? 이게 뭐지? 음, 홍합인가 봐. 그리고 새우. 나 시도도 하기 싫어. 이게 더 신기해 보이는걸? 스키틀즈야. 음, 근데 맛은 별론 것 같아. 이 피자는 평범해 보이네. 음, 냄새가 아주 훌륭해. 우와, 맛도 엄청 놀라운 맛이야. 이 피자가 승리했어요. 축하드려요, 할머니. 고마워. 당연한 승리지. 내 피자가 더 괜.